엘카이.
구성품은 TV 후면 거치대, 벽체 지지 유닛, 벽체 고정용 볼트, 각종 볼트 너트 및 조임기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벽체 지지 유닛을 벽체에 나사를 이용하여 고정합니다. 벽체 지지 유닛을 벽체 고정용 나사로 고정합니다. 거치대 기둥 상하 부분을 조립하고 연결구 부품을 정해진 위치에 고정시켜줍니다. 볼트 길이가 긴 경우 TV 후면 거치대와 TV를 결합 시 순서는 TV 후면 거치대, 스페이스, 와셔, 볼트 순으로 합니다. VESA 홀의 높이가 다른 경우 TV 후면 거치대와 TV를 결합 시 순서는 TV 후면 거치대, 스페이스, 와셔, 볼트 순으로 합니다. VESA 홀에 맞춰서 TV 후면에 후면 거치대를 장착합니다. 고정된 벽체 지지 유닛의 후면 거치대가 장착된 모니터를 위에서부터 끼워서 결합합니다. 육각렌치로 관절 부위를 풀어서 각도를 조절해줍니다. 벽체 지지 유닛의 후면 거치대가 장착된 모니터를 거치합니다. VESA 홀 사이즈란? VESA 홀의 TV 혹은 모니터 설치를 위한 인터페이스 표준으로 그림과 같이 후면에 4개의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니터 브라켓을 사려고 하는데 VESA 홀 사이즈가 어떤 의미인가요?
TV 뒷면에 거치대를 설치하기 위한 사각형 간격의 나사홀입니다. TV나 모니터를 설치하기 위한 세계 표준 규격으로 모든 제품에 있습니다. 우선 저희 홈페이지 www.elkai.co.kr에 방문하시면 자세한 링크 주소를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매하고 잘 모르면 물어볼게요.
공간 활용의 최강자, 엘카이 모니터 브라켓.